사람들이 복싱이 인기가 없다고 하는데 이상하게 스파링 데이만 열면 체육관이 꽉 차게 오세요. 이번 스파링 데이는 중고등학생 위주로 뽑아봤는데 진심 다 군대 다녀오신 줄 알았습니다. 여튼 이번 스파링 데이에는 제 바디 부시려고 온 중학생과 무에타이 베이스로 복싱하는 분도 와주셨고 마이클 타이슨 빙의한 고등학생도 와주셨습니다. 성인분들도 와주셨는데 저보다 작아서 안 아플 줄 알았는데 무릎 꿇을 뻔한 분과 키 크고 잘생겼는데 복싱도 잘해서 제가 조지려다가 반대로 조져진 약대생도 와주셨고 용인대 복싱과 학생도 와주셨어요. 솔직히 운동 끝나고 뒤질 뻔하긴 했는데 이번 스파링 데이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여드릴게요. 절 팔로우하고 따라와주세요. 스파링 데이 첫 번째 선수는 복싱 일 년 정도 배운 열일곱 살 학생이었는데 처음에 간 한번 보려고 했다가 턱 돌아갈 뻔했어요. 이 친구가 처음 인사할 때 엄청 수줍어해서 솔직히 살살해도 되겠다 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저돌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스파링에서는 가드를 단단히 해보기로 했습니다. 얼굴 가드 하니까 이 친구가 배를 조지기 시작했는데 원래 같으면 바로 바디에 가드가 내려갔겠지만 바디를 막으면 얼굴에 펀치가 올 거라고 그동안 쳐맞아왔던 경험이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가드하면서 맞다 보니까 이 친구가 생각보다 일직선으로 들어오길래 상대 발 먹으면서 시계 방향으로 움직여봤는데 상당히 효과적이었습니다. 솔직히 나이가 어린 친구라 힘 조절 못하면 어떡하지 싶었는데 매너도 좋고 저도 많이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다음 상대는 수능 끝나고 찾아온 고삼 마이크 타이슨이에요. 이분 복싱도 진짜 재밌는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절 팔로우하고 따라와주세요. 스파링 데이 두 번째 상대는 복싱 이 년 한 열아홉 살 학생인데 수능 끝나고 와주셨습니다. 일단 시작하자마자 놀랐던 게 위빙을 낮게 섞어주면서 들어오니까 순간 눈앞에서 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이후 바로 들어오는 위빙 훅에는 진짜 제대로 맞았고 영상으로만 보던 마이크 타이슨 형님이 생각나는 분이었습니다. 확실히 저돌적인 분이구나 싶어서 일단 상대 측면으로 빠져주고 위빙을 많이 섞어주는 분이라 어퍼로 대응해봤어요. 복싱하면서 똑같은 펀치를 계속 사용하지 말라는 말을 많이 들었는데 위빙도 많이 사용하니까 처음에는 안 맞던 어퍼가 조금씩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진짜 방심하면 안 되겠다 싶었던 게 상대분도 제 펀치가 익숙해졌는지 위빙 훅을 기어이 턱에 맞추더라고요. 마지막은 굉장히 아쉬웠던 장면인데 어퍼 칠 때 가드가 계속 내려가면서 안 맞아도 되는 펀치를 맞는 건 진짜 아쉬웠어요. 다음 상대는 키 크고 복싱 잘하는 잘생긴 약대생인데 저 진짜 조지려고 최선을 다했어요. 이분도 궁금하시지 않나요? 절 팔로우하고 따라와주세요. 스파링 데이 세 번째 상대는 키 크고 잘생긴 약대생이에요. 제가 사실 잘생겼는데 운동하는 것부터 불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키까지 크고 약대생이라 진짜 조져야겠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초반부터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보통 약대생들은 공부하느라 운동할 시간 같은 거 없지 않나요? 복싱으로 저 같은 사람 조지고 약으로 치료해주는 창조경제를 생각하는 분인가 싶었어요. 오늘도 조져지는 건 저였습니다. 일단 팔 길이도 긴데 제가 잽 한 번 칠 때 주먹이 뒤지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맞다 보니까 주먹이 바디로는 거의 안 오고 제 얼굴에만 날아왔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얼굴에만 펀치를 날렸는데 해보니까 저만 딜교 쌉손해인 것 같아서 얼굴 주는 척 하다가 바디를 한번 날렸거든요. 저 복싱하면서 처음으로 바디의 힘을 느꼈어요. 원래 바디는 상대가 아닌 저한테만 박히는 유도미사일 같은 기술이었는데 제가 바디를 맞히는 순간 상대 체력이 깎이는 게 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원래는 안 맞던 제 주먹이 갑자기 얼굴에 들어가더라고요. 솔직히 이때 그동안 쳐맞았던 많은 바디들이 생각나면서 도파민 폭발이었어요. 오늘도 어제보다 한 단계 진화한 느낌이 드는데 이래서 복싱을 못 끝나봐요. 스파링데이 네 번째 상대는 무에타이 오 개월, 복싱 오 개월 하신 열여섯 살 학생인데 체급이 커서 예상은 했지만 주먹이 진짜 아프더라고요. 솔직히 옛날 같으면 무조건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갈 것 같은 피지컬인데 복싱하면서 달라진 점이 전보다는 도망을 안 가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인생 모토가 도망이어서 조금 힘들어 보이거나 위험해 보이는 건 아예 거들떠도 안 보고 도망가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분도 나이가 어리긴 하지만 제가 운동 배우기 전이었으면 바로 도망갔을 것 같은데 편집하면서 보니까 내가 이런 사람이랑 어떻게 싸운 거지 싶을 정도로 제가 저한테 놀랐어요. 옛날에는 어려울 것 같아서, 아플 것 같아서, 힘들 것 같아서 시도도 안 해보고 도망치던 일들을 운동하면서 제대로 마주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옛날에는 지나가던 개미도 못 이길 것 같았는데 지금은 지더라도 맞서볼 용기가 생겼습니다. 비록 지금처럼 쳐맞더라도요. 제가 모태 멸치라 몸집이 작다는 컴플렉스가 있는데 복싱하면서 저보다 큰 사람들과 같이 운동하다 보니 어느 정도 자신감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인간이 참 간사한 게 본능적으로 나보다 작으면 얕잡아 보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전 제가 몸집이 작은 편이라 보통 저를 얕잡아 보는 사람들이 한두 명씩은 있어서 저보다 작은 사람들 보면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지금 같이 스파링 조지고 계신 분 처음 봤을 때 저도 모르게 제가 봐주면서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 바디를 쳐맞기 전까진. 복싱 경력이 일 년 조금 넘게 하셨다고 해서 저랑 별 차이 없을 줄 알았는데 저 따위가 봐줘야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복싱 영상 만들면서 가끔가다 저보고 겸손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겸손하다기보단 이런 분들 펀치 맞아보면 그냥 조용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전 스파링 데이를 열면 솔직히 저보다 체급이 크거나 운동 경력이 오래된 사람들만 올 줄 알았는데 생각 외로 저보다 체급도 작고 경력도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오세요. 이 친구는 복싱은 구 개월 정도 했는데 나이가 열네 살이래요. 제가 열네 살 때는 그냥 행복하게 숨쉬기가 인생 최대 목표였는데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들이랑 해보고 싶다고 여기까지 와준 것 자체가 진짜 멋진 친구 같았어요. 생각해보면 불과 작년까지 초등학생이었던 친구라 살살 받아줘야겠다 했는데 진심 고무고무 총난타인 줄 알았습니다. 이 친구가 초반 연타랑 저를 축으로 쓰면서 돌아나가는 게 정말 좋았거든요. 근데 아쉬운 게 초반에 그렇게 불태우고 점점 느려지기 시작했어요. 초반에는 잘 피하던 주먹들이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그래도 그 와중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마무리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스파링데이 마지막 선수는 용인대 복싱부에 재학 중인 분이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몸부터가 심상치 않았어요. 제가 복싱하면서 느낀 게 잘하시는 분들이랑 할 때 제가 살살하면 잘하시는 분들도 살살하더라고요. 근데 반대로 제가 힘을 세게 주는 순간 상대는 저보다 두세 배로 강해질 때가 많아서 살기 위해 살살 시작했는데 이게 또 하다 보니 용인대 복싱부랑 언제 또 해볼까 싶어서 점점 힘이 들어갔습니다. 진짜 저거 얼굴에 들어가는 순간 한편으로는 뿌듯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이제 다음 펀치에 죽겠구나 하는 두려움이 같이 느껴졌어요. 솔직히 이때 주저앉고 싶었는데 겨우 참았습니다. 복싱을 전공하시는 만큼 스파링하면서 가장 크게 느껴진 게 자세가 정말 깔끔했던 것 같아요. 제 펀치는 힘이 분산된 느낌이 드는 반면 상대분은 한 대를 때려도 제대로 자세를 잡고 때리니까 한 방 한 방 임팩트가 정말 좋더라고요. 하면 할수록 기본기가 왜 중요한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프로복싱 선수와 스파링을 조졌는데요. 다른 것보다 이분 허벅지가 진심 제 두 배는 되는 것 같았어요. 알고 보니 사이클 선수 하시다가 복싱을 시작했다는데 그걸 스파링 끝나고 알았어요. 미리 말해줬으면 안 했을 텐데. 솔직히 초반에는 선수분이 너무 대충 맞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그래도 뭔가를 보여줘야겠다는 마음에 열심히 때려봤는데 잘못된 선택이었어요. 일단 수싸움이 안 됐던 게 제가 체크훅 투를 날리는데 막자마자 던진 훅에 턱 돌아갈 뻔하고 이후 투 맞고 바디는 제 몸 자체가 날아가더라고요. 복싱은 다리로 하는 운동이라고들 하는데 이분이랑 하면서 왜 다리가 중요한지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주먹을 그렇게 무서워하는 편은 아닌데 진짜 맞아보니까 제가 살려고 주먹에 힘이 점점 들어가더라고요. 제일 어이없었던 게 링 중앙에서 맞은 훅에 코너까지 날아갔어요. 무슨 만화도 아니고. 근데 더 어이없는 건 이게 한 칠십 퍼센트로 한 거래요. 더 세게 해보자고 하니까 다음 라운드에 옷 벗고 올라오셨습니다. 이번 라운드 목표는 살아남기예요. 프로 복싱 선수와 스파링 이 라운드입니다. 일 라운드에는 허벅지만 보여서 몰랐는데 이 라운드 나시만 입고 있는 거 보니까 웬 고릴라랑 스파링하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사실 체급이 안 맞춰지면 풀 스파링으로는 잘 안 하는데 일 라운드 끝나고 이야기해보니까 체급이 한 오 킬로그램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솔직히 오 킬로그램 정도면 할만하지 않을까 하고 나홀로 풀 스파링 조져봤는데 이때는 몰랐어요. 계속 맞다 보니까 이분은 지방이 아니라 순수 근육으로만 저보다 오 킬로그램 더 나가는 느낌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스파링이 재밌어서 하는 스타일이라 지금까지 한 번도 스파링에 감정 섞이는 일이 없었는데 진짜 저거 맞았을 때는 진심으로 욱했습니다. 근데 저 따위가 욱해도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생각 없이 보면 저도 많이 때린 것 같지만 편집하면서 다시 보니까 정타는 정말 거의 다 피하고 확실하게 봐주시는 게 느껴지는 스파링이었어요. 그래서 풀 스파링으로 한 번 더 하자고 했습니다. 다음 스파링은 나홀로 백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 대 백 퍼센트 스파링이에요.
프로복서와 스파링 삼 라운드예요. 이번 라운드부터는 서로 풀 스파링으로 하기로 했는데 의외로 첫 공격을 제가 하게 되더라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궁지에 몰린 쥐가 된 느낌인데 죽기 전에 고양이 눈 하나는 가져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진짜 맞아 봐야 알아요. 웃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라고 제 온 힘을 다해 공격해봤는데 진짜 배워야겠다고 생각한 게 가드였어요. 진짜 거북이 등딱지인 줄 알았습니다. 사실 제 영상 댓글들 보면 제가 가드 안 올린다고 항상 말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펀치를 안 맞아봐서 그렇구나 싶더라고요. 제가 주먹을 무서워하는 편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무서운 주먹을 안 맞아봐서 그런 거였습니다. 정말 그동안 저랑 했던 모든 고인물분들이 절 봐주면서 했다는 걸 뼈저리게 느낄 수 있던 시간이었어요. 솔직히 이분이랑 스파링하면서 하는 도중에는 괜히 했다 싶었는데 끝나고 영상 편집하면서 생각해보니 총 사 라운드 풀 스파링 한 게 설렁설렁 사십 라운드 한 것보다 배운 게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스파링 마무리하고 다시는 이 인간이랑 안 해야겠다 했는데 일주일 뒤에 또 이 인간이랑 스파링 조지는 제가 어이가 없네요. 저희 체육관에 주먹을 개킹받게 피하는 삼손 카넬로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도 저를 부셔버린 프로 선수분과 스파링을 조져봤습니다. 삼손 카넬로가 요즘 운동을 열심히 해서 발이 전보다 빨라져서 그런지 처음엔 프로 선수분 주먹도 나름 잘 피하고 상당히 잘 돌아 나오더라고요. 솔직히 발 빠른 상대를 선수분이 어떻게 상대할지 궁금했는데 선수분이 생각보다 맞기만 하셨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절 먼저 조지느라 힘이 빠지신 거 아닌가 했는데 힘이 빠진 건 저밖에 없었어요. 전 발 빠른 상대 조지는 법이 따로 있는 줄 알았는데 그냥 순수 파워로 조지니까 발이 느려지는 광경은 상당히 신박했습니다.